안녕하세요. 지식 더하기입니다. 원자력 발전소에서 나는 연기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뉴스나 인터넷에서 위와 같은 원자력 발전소 모습을 자주 보셨을 겁니다. 연기를 내뿜는 이 탑은 냉각탑으로 원자력 발전소 중에서도 냉각탑이 있는 발전소가 있고 없는 발전소가 있습니다. 먼저 냉각탑이 있는 발전소부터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원자력 발전소의 원자로에서 다량의 열이 발생하고 이 열을 식히기 위해 냉각수가 사용됩니다. 냉각탑은 이 냉각수를 재사용하기 위해 외부의 공기를 이용해서 냉각수를 식히는 열교환 장치입니다. 냉각수를 식히는 과정에서 다량의 수증기가 발생하는데 이게 흔히 보는 원자력 발전소에서 나오는 연기입니다. 이런 방식의 발전소는 내륙에 위치하며 강이나 호수 주변에 설치되어 다량의 냉각수를 구할 수 없는 곳에서 사용됩니다. 북한의 영변 핵시설의 경우 내륙에 위치하며 바로 옆에 구룡강이 있어서 냉각탑이 있습니다. 이 냉각탑에서 발생하는 다량의 수증기로 인해 북한이 핵시설을 가동하는지 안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바다 근처에 위치한 발전소들은 이런 냉각탑이 없습니다. 냉각수가 되어지면 바닷물을 바다로 흘려보내고 새로운 바닷물을 끌어오기 때문에 냉각수를 재사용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소들은 전부 다 냉각탑이 없습니다. 이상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합니다.